교육복지 공약 잘 들었습니다. 어, 질문은 두 가지만 하겠습니다. 그 유아, 특수, 뭐 다문화, 탈북까지 다양한 분야의 공약을 내셨는데 그 중에서도 과밀 특수학급 해소를 위해서 구체적으로 어떤 그 대책을 마련할 것인지 궁금한데, 그 이유가 초등학교, 중학교 같은 경우에는 공립학교가 많아서 특수학급 설치하는 것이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이제 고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사립고의 비중이 높아서 특수학급 설치가 어려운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지난해 어, 청주 지역의 S 사립고 같은 경우에도 특수학급 설치하라는 요구가 있었는데요. 근데 그런 이제 사립고와 그리고 교육청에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접근하실지 궁금하고요. 다른 질문은 이제 뭐 서두에도 말씀을 하셨는데 그 심의보 황신모 후보가 단일화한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의견 듣고 싶습니다.
네. 그, <coughs> 아, 그 S 사립학교 어, 같은 경우에 실제로 이제 그, 어, 청주 시내에 에, 그 특별 학급이 있습니다. 그런데 이제 고등학교까지 하려면은 분교를 설치해야 되지 않겠느냐, 이런 요구가 있는데 사립학교는 분교가 아, 가능치 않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 문제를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것은 좀 심도 있게 그 학교 측과 또 우리 그 특수교육원 또 이 우리 특수교육과가 아 이제 같이 에, 좀 지혜를 모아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고요. 그다음에 지금 회원학교 같은 경우에 에, 학교가 좀 음, 과밀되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. 그래서 이제 전공과 아, 뭐 이제 어, 이 부분을 에, 별도로 어, 좀 하는 에, 그런 계획을 뭐 그전부터 좀 모색을 해왔었는데, 아, 청주 인근에 에, 이제 폐교가 생길 경우에 에, 그렇게 에, 좀 그 과정을 별도로 독립시키는 쪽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그 어, 단일화 부분은 음, 사실은 아, 이 구도에, 선거 구도에 관심을 가지는 사람은 선거를 승부의 관점에서 보는 당사자나 구경꾼들이 구도가 어떠냐, 누가 뭐 유리하냐 불리하냐, 아, 이거에 관심이 있을 뿐, 아, 진정 선거의 주인인 유권자는 누가 이기고 지고가 문제가 아니라 선거를 새로운 세상을 꿈꿀 수 있는 기회로 어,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정기적으로 이제는 선거를 통해서 어, 한번 음, 새로운 비전을 갖고 또, 어, 새로운 그 꿈을 갖고자 하고 있죠. 그런데 아시다시피 지난 몇 달간을 유권자의 시선에도 아랑곳 없이 그 구도에만 골몰한 그런 단일화 작업이 있어 왔었습니다. 어, 저는 이 예비후보 기간이 자기를 알리는 기간이라고 후보들은 생각하기 쉽습니다. 그러나 자기를 알린다는 것 속에는 자기가 후보자들에게 꿈의 도구임을 알려야 되는 것이고, 그렇다면 그 꿈을 에, 유권자들이 선택할 수 있도록 제시를 해야 됩니다. 근데 그, 어, 하고 많은 기간 동안, 어, 정책이나 비전은 제시하지 않고 오로지, 예, 단일화에만, 어, 골몰해서, 어, 눈총을 받고 시청자들에게 아주 실망을 많이, 아, 저 우리 유권자들에게 실망을 많이 주었었죠. 그래서 저는 사실은, 어, 이러다가, 아, 교육감 선거의 의미나 필요성까지도, 어, 아주 그 실종되는 것을 굉장히 좀 안타까워하면서 제가 등판하면, 아, 빨리 이 정책 선거를 주도하면서, 아, 교육감 선거의 의미를 알림과 동시에 정말 충북교육, 충북교육의, 아, 그 새로운 비전을 유권자들이 검증하실 수 있도록 하고자 했습니다. 그래서 저는, 어, 구태여 뭐 선거판에 유불리를 떠나서 이제 교육감 소임을 다한 뒤에는 새로운 비전에 대한 검증을 받기 위해서라도 삼 주일 정도는 해야 되겠다고 생각을 해서 저는 뭐 그쪽에서 단일화를 하거나 말거나 이자 구도가 되든 삼자 구도가 되든 저는 이제 유권자만 바라보면서 아이들만 생각하면서 정책의 완성도를 높여가겠다 이렇게 해왔었거든요. 그래서 뭐 저는 에, 그동안에 있었던 티비 토론에서도 사실은 에, 정책에 초점을 두지 않고 또, 어, 구도니 또 뭐 이 상대를 어떻게 좀 네거티브 하면은 반사이익을 볼까 해서 자꾸, 어, 신상에 대한 뭐 검증이나 인신공격성 발언을 하는 걸 정말 안타까워했습니다. 그런데 이제, 에, 그 구도가 좀 단순화되니까 사실 그런 부분은, 에, 그 좀 많이 가셔지고 이제 초점을 정책으로, 어, 맞춰갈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, 에, 뭐 유불리를 떠나서 다행스럽다 하는 생각을 하고요.
어, 또 이제 남은 기간 어, 최선을 다해서 교육감 선거가 이래서 필요하구나 하는 것을 어, 확인받으면서 어, 이래서 우리가 새로운 교육에 대한 꿈을 꿀 수 있구나 하는 기대와 희망을 우리 유권자분들께서 가질 수 있도록 하고자 합니다.
네, 참고적으로
네.
아.